안녕하세요. 선우트럭 이팀장입니다. 오늘 소개드릴 차량은 이마이티 3.5톤 덤프트럭입니다. 2011년 11만 킬로미터 실주행이고 덤프 태극특장 신품 제작하였습니다. 프레임 타이어 상태 최상입니다. 깔끔하게 도색 완료하였습니다. 앞 타이어 70% 이상 남아 있습니다. 뒤 타이어 70% 이상 남아 있습니다. 신품 제작이라 덤프 작동 아주 잘 됩니다. 덤프 작동 영상은 뒷부분에 있으니 끝까지 시청해주세요. 반대 타이어도 똑같이 70% 이상 남아 있습니다. 반대 타이어도 똑같이 70% 이상 남아 있습니다. 깔끔하게 실내 세탁 완료하였습니다. 큰 사고 없다는 증거 각자 스티커 살아있습니다. 불 들어오는 것 없이 양호하고 11만 킬로미터 실주행입니다. 덤프 작동 영상입니다. 덤프 들었을 때 프레임 상태입니다.
뒷 문짝 잘 열리고요. 새 덤프인 만큼 아주 깔끔합니다. 흙 물이 튀겨서 조금 지저분하지만 프레임 상태는 아주 깔끔합니다. 차량 많이 있습니다. 언제든지 연락주세요.